우리가 병에 걸렸을 때 가져야 할 마인드 열 가지. 첫 번째, 건강이 박살났을 때가 바로 건강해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두 번째, 한 번쯤은 의심해봐야 됩니다. 약이 점점 많아지고 의사 얼굴을 친구보다도 많이 본다면 병원과 의사가 정말로 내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의심해봐야 됩니다. 세 번째, 우리의 병은 우리의 가장 큰 스승입니다. 건강식을 먹게 하고 운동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먹는 야식 폭식은 우리 몸에 더 큰 스트레스를 줍니다. 다섯 번째, 예민함은 축복입니다. 몸이 아프다고 울부짖는 것을 잘 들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가족이 아프다면 나부터 변해야 됩니다. 가족 전체가 바뀌어야 모두가 건강해집니다. 일곱 번째, 병이 다르더라도 나보다 아픈 사람들의 치유 경험을 적용해 봅시다. 당신의 병과 그들의 병은 다르지 않습니다. 여덟 번째, 모든 것에는 인과관계가 있습니다. 병은 우연으로 생기지 않습니다. 아홉 번째, 장기를 잘라내고 독성 강한 의약품을 몸에 들이붓기 전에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조금만이라도 줘봅시다. 장기를 잘라내면 그 기회조차 사라지게 됩니다. 열 번째, 우리 몸은 건강을 위해서 많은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깨끗한 음식과 적절한 운동뿐입니다. 의사들처럼 똑똑할 필요도 몇십 년간 공부할 필요도 없습니다. 본질은 쉽고 간단합니다.